여러분 안녕. 저는 지금 LA에 나와 있어요. 10월 중순인데요. 밴쿠버는 이제 비가 많이 오고 또 처음부터 밴쿠버부터 비고가 시작되었네요. 이제 워홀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휴가예요. 9일 동안 따뜻한 곳으로 피신을 왔고요. 비가 안 오는 곳으로, 비타민 D를 쐴 수 있는 곳으로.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저는 7가지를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잠 잘 자기. 이것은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 건데, 여러분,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옛날부터 내려오는 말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잠을 잘 자는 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잠을 자면서 에너지 재충전도 하고 피로 회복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집중력 향상, 면역력 회복, 이런 어마어마한 그 어느 약보다도 좋은 효과가 있는 게 잠이라고 볼 수 있죠. 저에게는 잠자는 스케줄이 이제 건강하게 먹는 거랑 운동하는 거랑 비슷하게 우선순위를 둬요. 그래서 일단은 잠이 7시간은 꼭 확보가 돼야 되고요. 잠자는 시간이. 어떤 분은 6시간 잤을 때 컨디션이 좋은 분들도 있고 8시간 잤을 때 컨디션이 좋은 분들도 있고, 그거를 이제 찾으셔가지고 그거를 우선순위에 둬서 잠을 잘 자는 것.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몸을 보살피는데 제일 중요한 일이 아닐까 싶네요. 그 두 번째, solitude. 혼자만의 시간 가지기. 난 잠에 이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을 대표로 꼽자면 아침에 일어나서 조용히 아침을 혼자 시작하면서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반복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모닝 루틴 시간에 저는 meditation, 명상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예전에는 앱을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혼자 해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래서 앱을 할 때는 10분 정도 했는데 요즘에는 40분까지 제가 혼자서 스스로 하는 중이에요. 앉아서 편안하게 내 호흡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지금 나에게 더 집중할 수 있고 생각 정리도 더 잘 되고요. 그리고 어떤 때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도 있어요. 그리고 제 행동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났던 거를 저널 있으면 일기를 적으시거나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를 적었게 되면은 몸과 마음과 정신이 따로 놀지 않고 같이 이렇게 하나가 되기 위해 한 걸음 더 갈 수 있어요. 3번 요가. 저는 또 다른 몸과 마음과 정신이 하나가 되게 만들어주는 것이 요가예요. 요가를 처음에는 운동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 점점 하다가 사랑하게 되면서 저는 발리에서 요가 teacher training 200시간 채우고 이제 요가 선생님이 되었는데요. 일단 요가를 하다 보면은 스트레칭, strengthening 운동은 물론이거니와 그 밖에도 베네핏이 되게 많아요. 일단은 저 몸 하나하나 움직이는 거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내 몸의 소리를 더 잘 들리게 해주고요. 하고 났을 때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더 잘 맞춰진 느낌이고 더 relaxing한 느낌이 들어요. 초보자분들은 요가 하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요즘에는 유튜브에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초보자들을 위한 요가 이런 거를 보면서 조금씩 따라 하시다 보면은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것도 그렇지만 또 동네 센터, 요가 센터를 이용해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4번, 책 읽기. 책은 정말 정말 좋은 선생님이에요. 저는 책을 통해서 인생의 시야가 굉장히 많이 넓어졌는데요. 책이 정말 좋은 게 그 작가 한 분 한 분들이 인생의 이야기를 책으로 잘 정리해서 쓰신 거잖아요. 그거를 책 한 권으로 그 생각을 읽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 책을 정말 정말 싫어했는데요. 저도 읽은 지 한 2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하지만 나의 관심사인 자기계발서에 관심을 가지고 점점 점점 읽다 보니까 독서가 너무 재밌어졌고요. 이번에는 소설도 도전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영어 원서를 읽다 보면은 영어 공부도 덤이에요. 근데 저는 소설은 제 스타일 아닌 걸로. <laughs> 그래서 자기계발서를 계속 읽는 걸로. 그리고 책이 너무 싫다, 나는 책은 진짜 읽기 싫다 이러시는 분들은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베스트셀러를 읽으시면은 그래도 안정빵으로 모든 사람의 취향을 탄 거기 때문에 베스트셀러를 먼저 공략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읽다가 나는 이게 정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나는 이 책이 내 스타일이 아니다 그러면은 덮는 걸 억지로 읽지 말고 덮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른 거를 찾아보시는 걸로. 저도 끝까지 읽어봤자 그게 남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와닿지 않는 거는. 그래서 과감히 버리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동네 도서관 이용하는 것도 적극 추천드릴게요. 이 생에 태어나서 한 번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여러 방면으로 배우고 배워서 하루하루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다섯 번째, 디지털 디톡스. 제가 저번에 잠깐 영상으로 찍은 적이 있었는데 요즘에 저는 핸드폰을 잘 안 봐요. 제가 연락이 잘 안 된다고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 섭섭해할 때도 있는데요. 친구분들은 그런 것들은 다 기다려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자기가 해야 할 일에 먼저 우선 초점을 두고 기다릴 수 있는 거는 뒤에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시작되었냐면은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거의 인스타 중독 수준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발리에서 심카드를 사고 여기 캐나다 밴쿠버 와서도 제한된 데이터를 쓰다 보니까 그 다음 달에 데이터가 들어와야 되는데 모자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갭 있잖아요. 그 며칠 사이에 제가 데이터를 쓰지 못하는 그 갭. 그러면서 이제 안 쓰게 되면서 점점 핸드폰이 나에게서 멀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뭐 길 찾을 때나 이럴 땐 분명히 불편한 점이 있었죠. 있었지만 그 긍정적인 영향도 많이 끼쳤어요. 집중력이 핸드폰에 분산이 안 되다 보니까 현재 나 자신 그리고 나와 같이 있는 사람에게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고요. 주도적으로 자신에 대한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돼요. 일단은 중요한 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인스타 스크롤 안 하는 거. 그러니까 인스타에 뜨는 사진 한 장 한 장 한 장은 그 사람의 하이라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 사람들이 제일 좋은 순간. 뭐 포토샵을 해서 사람들이 다 좋은 순간만 올리게 되잖아요. 맨날 좋은 거 먹고 맨날 여행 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랑 비교하다 보면은 끝도 없겠죠. 그럼 나는 왜 이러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겠죠. 우리는 그 잘 나온 사진 한 장으로 자기 자신과 비교하게 되고 그런 건 안 보면 돼요, 해결책은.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메일을 확인하거나 뭐 카카오톡을 확인한다 이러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반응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잖아요. 자기 주도적인 삶이 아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아침뿐 아니라 모든 시간을 보낸다는 게 아깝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6번 밸런스. 밸런스가 저는 인생에 있어서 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모든 면에서 밸런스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설명드릴 것은 라이프 스타일이랑 운동이거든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나쁜 음식, 몸에 나쁜 음식, 막 정크푸드, 막 패스트푸드 이런 거 다 먹고 나는 운동 그만큼 열심히 하니까 괜찮아 이러시는 분들이 있고, 또 극단적으로 제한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운동 하나도 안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음식은 우리가 몸에 넣어주는 것이고 운동은 벌이 아니에요. 몸에 좋은 걸 넣어줘서 우리의 몸을 보살피고 적당히 움직여서 신체가 건강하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또한 운동을 너무 사랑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리지 않겠지만 억지로 운동하는 것도 너무 불행하잖아요. 모든 사람의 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운동을 찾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다행히도 저는 저에게 맞는 요가, 하이크, 걷기 이런 걸 하면서 좋아하는데 저는 헬스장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 꽉 막힌 분위기와 항상 똑같은 거 하는 거 저는 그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헬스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서 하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7번 감사하기. 자기가 실패했던 일, 후회하는 일, 잘못했던 일 그런 거에 휘둘리기에는 너무 쉽잖아요. 그쵸 여러분? 하지만 자기가 축복받은 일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이거는 게임이 달라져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5분 전에 제가 감사하는 일을 3가지를 적곤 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게을러져서 좀 그렇긴 한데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는 중이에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은 먼저 감사하는 일을 쫙 나열해서 적어보세요.
근데 감사한 일만 적는 게 아니라 그 감사한 이유도 적는 거예요. 그렇게 적고 한번 읽어보시면요, 자기가 얼마나 축복받았는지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것이 오늘 먹은 아침 식사, 커피, 일을 할 수 있으면 감사하고, 일을 함으로써 제가 누릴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LA에 와 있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가족들 건강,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다 감사한 일인 거예요. 그래서 한번 쫙 적어보는 거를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읽어보세요. 진짜로. 그래서 이것이 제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느꼈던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누가 아무리 외부에서 나에게 흔들림을 주어도 저는 이렇게 저를 사랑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누가 저를 그렇게 사랑해 주겠어요? 제가 제 자신을 사랑해야죠. 그쵸? 그거부터 시작되는 거죠, 사랑은. 그렇죠? 여러분, 우리 자기 자신은 꼭 챙기는 걸로 약속을 해요. 그러면 오늘 비디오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모두 love yourself 하는 걸. 바이! 다음 비디오에서 봐요.